아쿠아맨 食べに行きました. 아쿠아맨 먹으러 왔어요. 지금 오늘 첫날인데 너무 힘드네요. 지치네요. 벌써 지쳤어요. 솔직히. 일단 아쿠아맨 풀세트예요. 아쿠아맨을 사면은 postcard를 줘요. 이 이미지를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많아요, 집에. 그래도 일단은 아, 모모를 좋아하니까 그냥 받겠습니다. 일단 하나는 쉐이크, 하나는 아이스크림인데 제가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 안 가져왔기, 그, 안 들어갔기 때문에 하나씩 먹어볼게요. 색깔이 좀 이상한데? 초코칩에 민트? 이거 민트인가? 食べます. 맛이 미묘한데요? 초코민트는 아닌데 초코민트 같은 느낌? 그냥 초코민트가 좀 더 달달해진 느낌? 설탕 더 들어간 느낌? 음. 색깔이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초점이 잘, 초점이 잘 안 잡히네. 맛있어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다음 제이 콜라보 슬러시. 일단은 부셔서 먹어볼게요. 먼저
だ。あれ買うしかないじゃん。
그냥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밀크쉐이크인데요?
ガッキーやったな。
이 파란색의 부분에 맛이 전혀 느껴지지가 그냥 그냥 진짜 그냥 밀크쉐이크? 음, 별 맛이 느껴지지 않네요. 그리고 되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이거 받았으니까 만족할래요. 이상 아쿠아맨 콜라보 후기였습니다. 아, 좀 이게 합쳐서 만 이천 원이거든요? 별론 것 같아요.
レシートがやばいぐらい溜まってる。
바이바이.